점프입니다. 오늘 할렉스 점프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여러분도 아실 수도 있지만 광고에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저도 그래서 깔아봤죠. 이 영상을 통해 해보려고요. 아, 근데 삼백칠십일은 우리 형아, 우리 우승홍님이 깨준 거라서 좀 부끄럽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응, 나 잘한다. 아! 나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. 난 한 번에 왜 육이 올라가는 거야? 우리는 백이십 한 번에나 올라가는데. 어, 뭐야? 아, 왜? 아, 저거 진짜 사기네. 제가 코 비염이 많아서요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아, 뭐야 또? 헐, 대박. 만 얼마 갔어? 어, 새로운 모바일이 떴네요. 저도 또 다운로드 해야겠어요. 왜냐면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려고요. 근데 만 얼마 실화냐? 아, 아, 이 노래가 진짜 싫어. 아, 우리 아빠가 지금 게임을 그만하라고 해서 하지만 저는 계속 할 겁니다. 우승홍님한테 혼나고 있군요. 이걸
언니, 저를 용서해.
이걸로 끝을 마치죠. 그럼.
그만하고 이제 자라.